안녕하세요. 이집어때 김태원 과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1층에 큰 방이 있고 생활하시기 편리한 2층 구조에 적당한 잔디마당을 확보한 신축 타운하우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죽전에 차량 15분으로 이동이 가능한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동림리에 위치해 있고요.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현재 4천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서 6억 8천만 원, 실입주금은 3억 정도 필요하겠습니다. 단지는 10개 동, 면적은 대지가 도로 10평 포함해서 53평, 실내 전용은 35평, 2개층 실사용 63평입니다. 제반사항은 도시가스보다 저렴한 공기열 난방, 상하수도 5폐수 직관으로 훌륭하고요. 건축주님이 직접 거주하시는 현장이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도중에도 하자 보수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입지와 인프라를 살펴보면 도보 5분으로 편의점과 마트, 각종 생활권 이용이 가능하고요. 10분으로 5개의 시내버스와 2개의 광역버스로 서울역, 사당역, 성남 분당 판교, 죽전 경기광주역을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학교만 도보 통하기 어려운 게 조금 아쉬운데요. 초등학교만 차량 5분, 중고등학교는 차량 15분 정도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집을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단지 내 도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로 폭은 8m로 차량 교행하시는데 정말 편리할 것 같고요. 오늘 보실 집은 이쪽 동인데 안쪽에 한번 지하주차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하주차장으로 와봤습니다. 와, 보시는 것처럼 폭도 넓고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주차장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요. 세대가 6세대인데 세대당 2대씩 일렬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창고가 있는데요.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지하주차장에서 세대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있는데요. 그 통로를 이용해서 세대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계단을 통해서 우리 집 현관 입구 앞쪽으로 와봤는데요. 여기도 공용으로 쓰실 수 있지만 원하시면 경계를 만들어서 텃밭 가꾸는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이제 현관 입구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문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위에 보시면 포치도 굉장히 길게 빼주셨기 때문에 눈이나 비 맞지 않고도 세대 진입 가능하겠고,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실로 와봤습니다. 우선 사이즈 적당하고요. 바닥과 벽은 타일 마감, 천정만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 일괄소등 스위치, 오른쪽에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4칸, 밑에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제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요. 저는 이 문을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좌측에는 큰 방, 계단실, 공용 욕실, 오른쪽에는 메인 주방이 나오는데요. 저는 앞쪽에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으로 와봤습니다. 와, 일단 사이즈부터 굉장히 훌륭합니다. 가로가 4.3m, 세로 길이가 5.3m로 쾌적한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시겠고, 우리 집 앞 잔디마당 보실 수 있는 큰 창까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소재를 한번 살펴보면 바닥은 600, 600 포세린 타일, 벽과 천장은 특이하게도 벽지 마감이 아니라 산호석 도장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습기 제거와 냄새 제거 효과까지 있는데요. 이런 부분까지 건축주님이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제 위쪽으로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이 현장은 시스템 에어컨이 4대 제공이 됩니다. 이제 뒤쪽에 메인 창이 나오는데요. KCC 제품의 3중 로이유리 시스템 창호로 마감을 해주셨기 때문에 시공비도 전혀 아끼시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향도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다 살펴봤고요. 이제 창을 통해서 앞마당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메인 앞마당으로 나와봤습니다. 먼저 여기 테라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바닥은 관리가 편한 합성 데크로 마감해 주셨고, 포치도 길게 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야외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2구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앞쪽이 이제 잔디마당인데 관리가 정말 편하실 만한 사이즈의 잔디마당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도 나무가 굉장히 많이 조경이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추가로 원하시는 나무들 심으시면 정말 예쁠 것 같고요. 이 잔디마당은 뭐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이 같이 생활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뒤쪽에도 이제 합성 데크로 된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포치를 완전 방처럼 쓸 수 있게 꾸며주셨어요. 이제 썰룸 시공 같은 거 하셔서 나머지 공간, 멀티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잔디마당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다시 실내로 들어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식탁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딱 식탁 자리인데 가로로 놓게 되시면 4인용, 그리고 만약에 길게 놓으실 거면 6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이제 옆쪽에 메인 주방 한번 살펴볼게요. 자, 메인 주방으로 와봤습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조리가 편한 디귿자 구조고요. 면적도 이 정도면 상당히 훌륭한 편에 속합니다. 우선 앞에 아일랜드가 있는데 거실 공간을 넓게 쓰시고 싶으시면 바 채워 놓고 식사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TV 보시면서 조리하실 수 있게 3구 인덕션과 후드가 대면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제 사각 싱크볼과 수전, 그리고 위아래 수납 공간, 이쪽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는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까지, 그리고 전기밥솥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이제 비스포크 3종 세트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안쪽에 세탁실이 있는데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건식으로 쓸 수 있는 세탁실 공간으로 와봤습니다. 위아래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해 주셨고요. 요것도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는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따로 애벌 빨래할 수 있는 싱크볼은 없지만 그래도 보조 주방으로는 쓸 수 있게 여기 1구 인덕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냄새나는 요리 하실 거잖아요. 여기 환기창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전실 옆에 1층 서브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1층의 서브룸으로 와봤습니다. 가로가 2.8, 세로가 4.3m로 가구 배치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어렵지 않겠고 시스템 에어컨 위에 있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이제 메인 창이 크게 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환기 같은 경우에는 tilt and turn 기능이 들어간 환기창까지 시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는 붙박이장이 3칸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배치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계단실 옆에 공용 욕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세면대, 큰 거울 수납장, 파티션이 설치된 샤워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환풍기와 환기창, 그리고 이쪽 공간은 어떤 공간으로 쓰냐면 욕조 같은 거 놔두시고 사용하시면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층에 공용 욕실 다 살펴봤고요. 왼쪽에 창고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은 그냥 순전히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기역자로 선반 짜셔가지고 물품들 올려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1층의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옆에 계단실을 통해서 한번 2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 공간으로 와봤습니다. 2층 구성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마스터존, 서브룸, 공용 욕실이 있는데 저는 옆에 마스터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스터존인데요. 침실과 그리고 야외 테라스, 시스템 오픈장이 설치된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있는데 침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구 배치하셔도 쾌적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앞쪽에 이불장 넣을 수 있는 붙박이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쪽에 테라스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우선 사이즈는 방 하나 정도의 크기로 넓게 잘 나왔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타일이고요. 천장은 이제 편백나무로 예쁘게 포인트 주셨고 라인 조명으로 예쁘게 포인트 넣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야외 테라스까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안쪽에 드레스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쪽에 드레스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 같은 경우에는 포켓 도어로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요. 시스템 오픈장은 5칸 요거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밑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스타일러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큰 환기창도 있고 개방감도 좋아요. 옆쪽에 부부 욕실 한번 살펴볼게요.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여기에 양변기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거울, 뒤쪽에 성인도 반신욕 할 수 있는 크기의 사이즈의 욕조, 샤워기와 해바라기 수전, 환풍기, 환기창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2층의 마스터존 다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2층의 두 번째 방인데요. 마찬가지로 문도 포켓도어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 여기도 사이즈가 1층 서브룸처럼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위쪽에 이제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 자, 이렇게 두 번째 서브룸까지 다 살펴봤고요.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면적도 이 정도면 훌륭하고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큰 거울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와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샤워기와 해바라기 수전, 환풍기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6억 8천만 원의 신축 타운하우스를 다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집어때 김태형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